나오죠. 자, 이번에는 육 절 이제 생성자 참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말 그대로 생성자를 이용하는 거예요. 생성자 참조는. 자, 생성자를 참조한다는 것은 객체를 생성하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이제 생성자를 왜 호출합니까? 객체를 생성하려고 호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new 다음에 여러분이 생성자를 호출해서 우리가 객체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람다식이 단순히 객체를 생성하고 리턴하도록 구성이 된다면, 자, 요거 보세요. 자, 람다식이 단순하게 요 중괄호 사이에 객체를 생성을 하고 리턴만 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로 대체할 수 있다? 어, 생성자 참조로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이 매개 변수가 고스란히 생성자 매개값으로 제공되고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 클래스 콜론 new. 이게 new가 오게 되면은 뒤에 생성자 호출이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생성자 호출이 안 왔어요. 그냥 요렇게만 하게 되면 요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올지 매개 변수가 하나가 올지는 어떻게 결정이 됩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인터페이스의 추상 메소드의 매개 변수의 수에 따라서 여러분이 이제 두 개가 제공될지 하나가 제공될지가 결정이 되겠죠. 자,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functional 인터페이스가 하나 있죠. creatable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create라는 method가 있는데 여기는 매개 변수가 몇 개? 한 개 주어졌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또 더 정의가 되는데 이때 create는 매개 변수가 몇 개? 두 개죠. 그러면 여러분이 바로 이 자, 추상 method를 사용할 때는 이제 여러분이 생성자 참조를 할 때 생성자 매개값에는 몇 개의 변수가 들어간다? 하나. 요거는 몇 개가 들어간다? 두 개. 결국 이 매개 변수의 개수에 따라서 이제 요렇게 여러분이 생성자 참조를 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매개 변수의 수가 달라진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자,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이제 두 개를 선언해 놓고, 자, 아래쪽에 여러분이 멤버라고 하는 여러분이 클래스를 만들 때 아이디 하나만 가지고도 멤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이디와 name을 받았어도 여러분이 멤버를 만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클래스에는 생성자가 두 개를 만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이디 하나만을 받아서 멤버 객체를 만드는 생성자를 하나 만들고 또 아이디와 name을 받아서 이제 멤버 객체를 만들어주는 생성자를 하나 선언을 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oString 이거는 여러분이 현재 멤버 객체가 아이디와 name이 뭘 가지고 있느냐 이제 그거를 한번 출력해 보려고 toString을 재정의를 했어요. 자, 아래쪽에 내려가서 자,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제 선언할 때 내가 method로 get member 일, get member 이 이렇게 이제 method를 선언하고 여기에 이제 creatable 일 인터페이스 타입으로 매개 변수를 선언하고 creatable 이 인터페이스 타입으로 매개 변수를 선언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 creatable이라고 하는 매개 변수를 통해서 create 주고 아이디를 주면 되고 이거는 create 할 때 아이디하고 name 줘야 되죠. 그러면 이제 얘가 리턴하는 게 다 멤버란 말이에요. 멤버. 자, 요거 이해되십니까? 자, 요게 인터페이스 타입이고 이게 추상 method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 추상 method는 아이디 하나만 받는 거고 이 추상 method는 아이디하고 name을 받는 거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실행 클래스에서 이제 이 person을 사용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person이라고 하는 객체를 만들어서 내가 person 점 get member 일, 즉 요거를 호출을 하면서 여러분 요 자리에 member new 이렇게 주게 되면 이게 바로 여러분이 생성자 호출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이 생성자가 여러분이 이거일까요? 이거일까요? 이 둘 중에 뭘까요? 자, 일단 getMember 일이라고 하는 이 method의 매개 변수 타입이 뭐예요? 어, creatable 일이죠. 그러면 create 일이라고 하는 이 인터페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추상 method가 뭐만 하나 받습니까? 아이디 하나만 받죠. 그럼 이 아이디 하나를 이제 생성자의 매개 값으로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 하나만 제공받는 이 생성자가 이용이 되어서 멤버 객체를 이제 리턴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creatable 투, 자, 투에 정의되어 있는 여러분이 추상 method가 아이디하고 name을 이렇게 이제 받잖아요. 그러면 아이디하고 name을 생성자 매개값으로 제공을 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자, 이거는 결국 어떤 생성자를 호출하는 거다? 이 생성자를 호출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우리 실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새로운 패키지 하나 만들고요. 자, 요거는 exam 공삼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여기다가 자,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주는데, 자, creatable 일. 자, 함수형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주자. 자, public member, 자, create, 자, string id. 자, 지금은 이제 멤버가 없기 때문에 이제 컴파일 오류가 날 겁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매개 값으로 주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멤버 객체를 만들어서 리턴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create method가 실행이 되면 결국 멤버 객체가 나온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id 값을 가지고 있는 멤버 객체가 나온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어, 이 create를 호출하면은 멤버 객체가 나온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 멤버 객체 안에 id 값, 이 주어진 id 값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저장을 하고, 자, creatable 일 점 자바를 복사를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자, creatable 투. 자, 이렇게 자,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콤마 string name까지 추가를 해주자. 자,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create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할 때 id하고 name을 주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멤버 객체를 만들어서 그거를 리턴해라 이 말이죠. 그럼 이 멤버 객체 안에는 아이디하고 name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호출하면 얘를 얻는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 둘의 차이점, 아이디만 주고 내가 멤버 객체를 얻겠다는 이야기고요. 이건 아이디하고 name을 주고 멤버 객체를 얻겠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게 인터페이스잖아요. 그럼 이 구현 객체는 여러분이 이거를 재정의를 해서 이제 아이디를 가지고 멤버 객체를 만들어서 리턴하는 그런 코드를 작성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디하고 name을 받아서 멤버 객체를 만들어서 리턴하는 그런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멤버라고 하는 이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자, 멤버.
자, private string id, private string name. 자, 아이디와 name을 데이터로 가지는데, 자, 주어진 아이디로 이 아이디가 세팅이 된 다음에 이 멤버 객체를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진 아이디를 받아서 이 아이디를 필드 값으로 저장을 하는, 자, 이런 생성자가 하나 있어야 되고, 자, 이 생성자가 실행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출력문을 하나 작성해 줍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지금 이 생성자의 자, 선언부를 갖다가 넣어 줄게요. 얘가 출력됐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얘가 실행됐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이디하고 name을 매개값으로 받고 이제 여기에 세팅을 해서 이제 객체를 만드는 또 생성자를 하나 작성을 해 봅시다. overloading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member string id, 자, string name, 자, this 점 아이디는 id, 그다음에 this 점 name은 name. 자, 역시 자, 출력문을 하나 작성을 하는데, 자, 이 생성자가 실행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여기까지를 카피를 해서 자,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됐습니까? 요거는 여러분이 어려운 코드가 아니잖아요. 아이디를 받아서 여기 세팅하고 멤버 객체를 만드는 생성자고, 아이디하고 name을 받아서 각각 여기 여기에 저장을 해서 멤버 객체를 만드는 생성자를 선언한 거잖아요. 생성자 overloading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제대로 된 아이디와 name이 저장이 됐느냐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재정의하자? 어, toString을 재정의를 해서 한번 출력시켜 보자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자, 여기에는 출력 내용을 자, 이렇게 우리가 하자. 그래서 id 자, 플러스 id 플러스 콤마 name 자, 플러스 name 플러스 자, 이렇게 작성하자. 자, 그리고 이 자리는 여러분이 뭘 넣어주자? info 이렇게 넣어주자. 그래서 아이디와 name이 잘 저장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이제 우리가 출력을 해볼 거예요. 자, 이거를 이용해서.
자, 이제 우리가 이 creatable 일, 그 다음에 creatable 이를 이용하는 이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exam 공삼에서 자, 클래스 하나 만들고 역시 person. 자, 여기다가 public member, get member. 자, creatable 일, creatable. 자, string 아이디는 어, winter. 그러면 멤버 객체를 얻을 때 여기 주어진 인터페이스에 뭐를 호출해서 추상 method인 create를 호출해서 아이디만 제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return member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create method는 여러분이 id 하나를 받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주고 내가 멤버 객체를 얻겠다. 자, 여러분 이걸 일로 주세요. 일로 주고 자, 요거 복사를 해서 자, 요거는 이로 주고 자, 요것도 이로 줘 보세요. 자, 여기에 여러분이 하나 더 name을 넣어서 한겨울이라고 넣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name까지 줘야 됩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 타입이 뭐예요? creatable 이죠. 이거죠, 이거. 이거죠? 이 반대로 됐네. 이거를 밑으로 당겨서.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creatable 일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이 method를 호출하면서 아이디만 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creatable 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타입이 이 타입이니까 create 할 때 이 두 개를 줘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페이스를 이제 가지고 있는 이제 method를 두 개를 선언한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일단 우선 돼야 돼요. 람다식 들어가기 전에 일단 지금 작성한 이 코드를 여러분이 완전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걸 이해 못하고 그 다음 람다식이 이해가 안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자, 이 인터페이스와 이 인터페이스의 목적이 뭡니까? 멤버를 얻고자 하는 거죠, 결국은. 근데 요거는 아이디만 주고 멤버를 얻고 싶은 거고요. 요거는 아이디하고 name을 주고 멤버를 얻고 싶은 거죠. 다 create라고 하는 method를 이제 호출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만든 멤버는 안에 아이디만 있을 거고, 이렇게 만든 멤버는 안에 아이디하고 name이 들어가 있겠죠. 여러분 인터페이스만 가지고 사용 못 하잖아요. 그죠? 뭐가 있어야 돼? 구현 객체가 있어야 되지. 그죠? 그래서 이제 아이디를 받아서 멤버 객체를 실제로 만드는 구현 객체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하고 name을 받아서 실제 멤버 객체를 만드는 구현 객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구현 객체 우리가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지? 아직 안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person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작성할 때는 일단 구현 객체를 떠나서 인터페이스만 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이걸 설계한 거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내가 멤버를 얻겠다는 거고요. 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내가 멤버를 얻겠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제 요 자리에 뭘 넣어줘야 된다는 겁니까? 요 자리에. 결국 이거에 대한 구현 객체를 넣어줘야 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뭐 멤버야 이제 여러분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다고 보자 이 말이에요. 멤버는 그냥 이렇게 선언되어 있다. 그럼 요걸 객체를 이제 만든다라는 거고요. 여러분 생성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얘를 객체를 만드는 방법은 몇 개? 두 개. 하나는 아이디를 주고 만들 수도 있고 또 아이디하고 name을 주고 만들 수 있다 이 말이지, 그지? 그래서 결국 이제 얘를 구현하는 객체는 여러분이 이제 이 둘 중에 하나 사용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얘를 구현한 여러분의 구현 객체는 뭐 역시 여러분 이 둘 중 하나를 사용하면 될 거예요. 뭘 사용할지는 빤하지만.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자, 이제 우리가 실행 클래스를 만들어서 얘를 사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새로운 클래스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클래스 이름은 어, constructor, 어, reference, example, 예, 생성자 참조란 이야기죠. 자, 요거 체크를 해서 자, 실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고요. 자, 요 자리에 일단 여러분이 자, person 객체부터 생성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거하고 이거를 제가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게 instance method죠. 그죠? 그래서 person, person equal new person 객체를 만들고 자, 내가 멤버를 얻고 싶은데 자, 엠원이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해서 여기다 멤버 객체를 대입하고 싶은데 자, 내가 new member 이렇게 객체를 생성해서 내가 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person을 통해서 person에 get member 일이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얘의 리턴 값으로 받고 싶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에 들어갈 매개값은 뭐여야 합니까? 바로 이거에 대한 구현 객체가 들어와야 되죠. 이 인터페이스 타입이잖아요. 그럼 이 인터페이스에 대한 구현 객체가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인터페이스가 여러분이 함수형 인터페이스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리에는 람다식을 넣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람다식을 작성을 하면 지금 이런 꼴로 작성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추상 method의 매개 변수가 하나 있죠? 그럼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리는 뭐가 들어가면 돼요? 일단 멤버 객체 생성해야 되죠. 어떻게? 아이디를 매개값으로 갖는, 즉 이 생성자를 호출을 해서 자, 멤버 객체를 생성하고 나서 이거를 뭐 한다? 리턴한다. 요렇게 이제 람다식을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얻은 이 엠원을 출력 한번 시켜봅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만 주면 자동적으로 뭐가 호출된다? 어, toString이 호출되겠죠? 자, 저장하고 한번 실행해 보세요. 자, 요거를 실행해야 되겠죠? 자, 이 생성자가 호출되었다. 다시 말해서 얘가 호출되었다. 자, 아이디만 지금 현재 윈터가 들어가 있죠? 우리가 name을 준 적이 없으니까 name은 널 상태로 들어가 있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생성자 참조로 바꿔봅시다. 이것을. 지금 어차피 여러분이 이거 생성자 호출해서 객체 만드는 거 맞죠? 그럼 이거를 줄여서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이 만들 수 있겠습니까? 자, 복사해서 여러분이 요 부분을 없애버리고, 즉 요 부분을 어디다가 막 걸어 넣어준다? 여기다 막 걸어 넣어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여러분이 어, 그냥 엠원이라고 주겠습니다. 이게 위에 선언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다시 선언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이 리턴이 하나 있을 경우에는 뭐가 생략 가능하다? 이거 생략 가능하다. 맞죠? 그 다음에 이것도 생략 가능하죠? 그러면은 이거 다시 카피해서 자, 생략해 봅시다. 요까지 생략하고 요거 생략하면은 이렇게 됩니까? 그럼 이거는 단순하게 뭐예요? 아이디를 받아서 멤버 객체를 만들 때 아이디를 매개값으로 줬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럼 결국 얘가 여기로 전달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는 여러분이 단순하게 생성자의 매개값으로 아이디를 전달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자, 생성자 참조로 바꾸게 되면 어떻게? member new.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은 여러분이 자, 이 생성자와 이 생성자 중에 어떤 생성자가 사용이 된다? 얘가 사용됩니다. 왜? 왜 얘가 사용됩니까? 지금 이 getMember 일의 타입이 뭐예요? 이 인터페이스 타입이죠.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에 정의되어 있는 게 아이디 하나밖에 없지? 그럼 이런 꼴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아이디 하나를 받아서 아이디를 그대로 넘겨주는. 그러니까 결국 얘가 호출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면. 이해되죠? 자, 여러분이 저장하고 요거 실행 한번 해보세요. 그럼 다 얘가 호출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요거 좀 구분할게요. 요거는 여러분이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제 자, 멤버 투를 자, 얻고 싶은데 자, person의 get member 투라는 method를 통해서 얻고 싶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get member 투를 보니까 여기 무슨 타입입니까? 인터페이스 타입이죠. 근데 이 인터페이스가 뭐예요? 함수형 인터페이스죠. 그러면 여기에 람다식을 제공할 수 있다. 맞죠? 그러면 이제 람다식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괄호 안에 매개 변수는 몇 개 와야 돼요? 자, creatable 투니까 투의 추상 method에 지금 method가 매개 변수 두 개를 갖고 있죠. 그럼 여기다 id, name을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이 member m equal new member, 자, id, name 이렇게 작성해서 멤버 객체를 만들고 return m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 어떤 생성자를 이용해서 만든다? 요 생성자를 이용해서 객체를 만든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까지를 복사를 하세요. 자, 이걸 어떻게 줄였냐면 요 부분을 여기다가 여러분이 넣어주면 결국 이 두 개는 같죠? 어, 같아요. 뭐 이렇게 m을 리턴 하나, 직접 객체를 만들어서 리턴 하나 똑같은 거예요, 이 두 개는. 그럼 실행문이 하나죠? 그럼 뭐 생략 가능하다? 자, 중괄호와 리턴이 생략 가능하다. 그 다음에 요 뒤에 세미콜론하고 중괄호를 생략하면 이런 꼴이 돼버리죠? 그럼 결국 뭐예요? 아이디와 name을 받아서 고스란히 지금 생성자로 전달하고 있죠. 이 두 개 받아서 고스란히 전달하고 있죠. 그죠? 어, 생성자 참조를 고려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카피해서 자, 여러분이 여기다가 넣어주고 여러분이 요거하고 똑같아요. 어떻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코드가 똑같은데 왜 여기서는 이 생성자가 호출이 되고 왜 여기서는 이 생성자가 호출이 됩니까? 뭘 가지고 판단해야 된다? 바로 이 getMember 일이 어떤 인터페이스 타입이냐, 매개 변수가 getMember 이가 어떤 인터페이스 타입이냐에 따라서 결국 얘가 실행이 될지 얘가 실행이 될지가 결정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아이디 하나만 있고 이거는 아이디하고 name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이디 하나만 있는 거는 얘를, 아이디하고 name 있는 거는 얘를 결국 이제 실행을 시킨다. 자, 저장을 하고 여러분이 실행을 해보세요. 자, 그럼 얘가 자, 이렇게 우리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맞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인터페이스의 추상 method가 어떻게 선언되어 있느냐를 여러분이 잘 봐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올바른 람다식도 작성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생성자 참조를 할 때 어떤 생성자가 호출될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확인 문제가 나왔네요. 자, 이 확인 문제는 우리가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스스로 풀어보세요.